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2월 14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4시 45분 삼프도리아 대 인터밀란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삼프도리아 대 인터밀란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삼프도리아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삼프도리아는 2승 3무 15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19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터밀란은 14승 1무 6패의 성적으로 현재 순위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프도리아는 몬차 원정에서 침착히 경기에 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승점 1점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출전한 가비아니디가 멀티골을 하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여러 선수를 영입한 효과가 약간씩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팀이 기대하는 이선 미드필더인 듀치치와 퀴장스 등이 공격적인 모습으로 플레이를 한다며 강등권 탈출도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인터밀란은 밀라노 더비에게 승리하고 리그 2위로 우뚝 올라섰습니다. 아탈란타와 라치오 등이 차곡차곡 승점을 올리며 순위 경쟁 중인 모습인데 밀란과 유벤투스의 동시 하락세로 인해 2위도 노려볼 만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세리에 득점왕을 노리는 라우타로가 벌써 리그 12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며 팀 공격을 이끌어가고 있고 제코와 루카쿠 등 전방에서 출중한 실력을 뽐내는 타겟형 공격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인터밀란의 승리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이적 시장에서 별다른 선수 영입을 한 건 아니지만 기존 전력으로도 더블 스쿼드를 구축한 팀이기에 이번 경기 역시 문제는 없습니다. 삼프는 누이딘과 콜리 등 몸싸움을 잘하는 센터백들이 대인마크에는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빠른 속도로 공간 침투를 하는 선수들 제어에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고 라우타로와 다르미안이 그 역할을 해낼 수 있습니다. 중원에서도 브로비치와 차라노글루가 경기 분위기를 잡을 인터밀란이 승리하고 2위를 묵묵히 지켜낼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인터밀란이 초반부터 매섭게 플레이를 할 거라고 예상되어 이번 경기는 오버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인터밀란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